네, 안녕하세요. 지금이 새벽 3시입니다. 오늘이 1월 19일이고요. 밤늦게까지 좀 공부를 하다가 좀 수상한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지금 현재 미국 장이 별로 좋지 않네요. 오늘 몇 시간 후면은 저희들도 이제 국내 증시도 시작이 될 텐데 좋지는 않은데 며칠 동안 계속 지금 우리 지수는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 정도는 그냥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매수만 많이 안 하시면 돼요. 우리가 개인들이 주식을 10주 가지고 있으면 기관들은 1000주 가지고 있거든요. 많이 가지고 있는 놈들이 걱정을 해야지 우리 같이 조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더 걱정을 해봐야 뭔 의미가 있겠어요? 자, 이럴 때는 조금 멘탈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요, 요 ES큐브입니다. 오늘 그 별 재료 없이 11% 정도가 올라 버렸어요. 물론 ES큐브 같은 경우는 자회사 중에 은행이 하나 있어요. 은행, 저축은행. 저축은행이 있는데 아마 저기 상장회사 쪽 일을 좀 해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라이브 저축은행이라고 주식 담보대출, CB 담보대출 뭐 이런 거 하는 곳입니다. 라이브 저축은행. 자, 그러니까 요즘에 금리 인상이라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저축은행이 좀 오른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라이브 저축은행은 그렇게 규모가 큰 회사는 아니에요. 그리고 다른 은행주들 별로 오르지 않았는데 뭐 이 라이브 저축은행 가지고 있는 ES큐브가 이렇게 상승할 이유는 없거든요. 어찌됐건 간에 특별한 이유 없이 지금 상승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ES큐브는요, 캠핑 갈 때 그 여러분들 사용하는 텐트 있잖아요. 텐트하고 그 텐트에 필요한 여러 가지 캠핑에 필요한 부자재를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될 부분이 뭐냐 그러면, 자, 차트 한번 봐볼게요. 자, ES큐브 차트인데요. 오늘 좀 많이 올랐다가 하락을 했거든요. 여기 보면 이게 일봉이에요. 일봉인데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상승이 나오고 여기서 5,450원까지 올랐었어요. 마감은 5,240원까지 됐었는데 이 일봉 차트만 이렇게 유심히 보면은요, 올라갈 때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것은 매집으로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조금 하락하긴 했는데요. 어찌됐건 큰 하락은 없었습니다. 이럴 경우는 이제 저는 보통 매집으로 보는데, 자, 그러면은 이게 매집봉이라고 보고요. 거래량이 기존에 있는 거래량보다는 많이 터졌기 때문에 좀 의미 있는 상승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제 이유를 모르니까 여러 가지로 이유를 해석할 수가 있겠는데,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ES큐브가 왜 올랐는지 이제 기사도 찾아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지금 당장 이 종목을 제가 설명해 드린다고 해서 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 상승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 제가 보는 각도에서 말씀을 드린다는 거예요. 자, 이 회사를 보면은요, 최대 주주가 누구냐 그러면은요, ES큐브죠. 최대 주주가 누구냐 그러면은 GF금융산업 1호 주식회사입니다. 뭐 자기 정체를 좀 숨기기 위해서 뭐 그 조합이라든가 특수목적법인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제 그 법인이라고 봐야죠. GF 금융산업 1호 주식회사요. 애들의 정체가 뭔지 잠깐 볼게요.
자, GF금융산업 1호 주식회사죠. 얘가 최대 주주고요. 한 32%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GF금융산업 제1호 3호 투자 합자회사죠. 그러니까 조합의 형태입니다. 조합. 이 조합 안에는 이제 실제 주인들이 있겠죠. 자, 그래서 봤더니 이 조합의 최대 주주가 누구냐? 실제 주인이 한빛 자산관리 대부예요. 이름은 그럴듯하지만 쉽게 얘기해서 사채업자라는 소리예요. 사채업자. 자, 그러면 사채업자가 ES큐브를 가지고 있는 것이 되죠. ES큐브를 소유하고 있는 것이 돼요. 자, 일단 최대주주가 사채업자라는 것은 아셨죠? 대부업자. 자, 그 다음에요. 이 회사의 자회사들을 한번 제가 봐볼게요. 여기 보면은 종속회사 현황 그래가지고 나오죠. 테일이라는 회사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ES저축은행이 있죠. 제가 말씀드린 저축은행입니다. 종속회사 중에. 자, 여기 주 1, 2가 나왔는데 보면 주 1, 테일, 요 테일 회사죠. 테일은 한일유통을 흡수 합병하였고 한일유통은 합병 해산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주 2, ES저축은행이죠. 테일의 종속기업이다. 이렇게 나와요. 다시 말씀드리면, 자, 테일이라는 비상장 회사가 하나 있고 그 비상장 아래에 ES저축은행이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봐볼까요? 자, 비상장 회사죠. 자, 테일. 요 계열회사들이에요. 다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에요. ES큐브하고 ES큐브에 테일이 있고 테일 밑에 ES저축은행이 있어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그러면은요. 최대 주주가 누구라고 그랬죠? 최대 주주가 대부라고 그랬잖아요. 대부, 사채업자. 사채업자.
자, 이 사채업자한테 필요한 것은 뭐가 필요할까요? 이 저축은행이 제일 필요하겠죠. 사채업자한테 필요한 것은 저축은행이 제일 필요하겠죠. 근데 ES큐브는 뭐 하는 회사입니까? 텐트 만드는 회사예요. 자, 여기까지 좀 이해를 하시고, 자, 그럼 이 텐트 만드는 회사의 실적은 어쩐가 한번 볼게요. ES큐브입니다. 지금 최근에 마이너스 253억, 마이너스 138억. 이번 분기 때 한번 볼까요? 이번 분기 때는 한 100억 정도 수익이 났네요. 100억 정도. 어찌됐건 손실이 좀 많은 회사죠. 이렇게 언뜻 보더라도 파란색이 더 많이 보이죠. 당기순이익에. 그리고 부채 비율은 928%. 분기로 보면은 1000%가 넘어갑니다. 1079% 부채율이. 자기 자본 813억에 1000%니까 부채가 한 8천억 정도 된다는 소리죠. 이게 왜 그러냐 그럼 저축은행 때문에 그래요. 어찌됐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채업자 입장에서 ES큐브라는 텐트 만드는 회사는 별로 메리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채업자 입장에서는 필요한 것은 저축은행만 필요해요. 제 생각에는요. 그러니까 아마 ES큐브를 매각해버릴 가능성이 좀 많이 있습니다. 제 말이 맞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제 내피셜이에요. 자, 최대주가 사채업자이기 때문에 제가 판단할 때는 저축은행이 필요할 거라는 소리예요. 비상장으로 지금 돼 있는 저축은행. 이럴 때는 보통 M&A를 하는 업자들이 어떻게 거래를 하냐 그러면은요. ES큐브는 상장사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메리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비상장으로 돼 있는 저축은행은 재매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구조죠. 그러니까 이럴 때 어떤 식으로 딜을 하냐 그러면 상장회사로서 매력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 ES큐브를 팔아요. 근데 제가 이제 사채업자라고 그러면, 제가 사채업자다 그러면 이 회사를 누군가 A라는 사람한테 팔아요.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이 A라는 사람이 최대 주주가 되고 그 아래 테일이라는 그 합자회사 하나 있잖아요. 합자회사가 있고 그 아래 ES저축은행이 있겠죠.
ES저축은행. 그러면 A라는 사람한테 제가 ES큐브를 팔면 ES큐브 A라는 사람이 ES큐브를 인수하고 나서 이 테일이라는 회사를 저한테, 이 사채업자한테 재매각을 시켜버리는 방식으로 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경우는 돈이 한 푼, 이 A라는 사람이 돈이 한 푼도 없더라도 주가만 조금 올려버리잖아요. 주가만 조금 올려버리면 이 사채업자한테 이걸 판 돈, 이걸 재매각하는 조건으로 이 ES큐브라는 회사를 가져올 수 있는 구조를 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주가에서 조금 더 올리면, 이건 제 뇌피셜이니까요. 다 믿지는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 ES큐브가 상승한 이유를 한번 찾아보신 다음에, 이렇게 상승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11% 올랐으면 상승한 이유가 있을 건데 이걸 한번 찾아보시고요. 만약에 특별한 이유가 없이 올랐다 그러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뇌피셜에 불과한 뿐이지만 방금 말씀드린 부분을 좀 참고하면서 이 ES큐브라는 종목을 한번 잘 봐보세요. 부채 비율이 높은 것은 저축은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높은 것 뿐이에요. 그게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당장 상폐 들어가거나 그럴 종목은 아니에요. 당장 이 종목을 매수를 해라는 것이 아니고 오늘 그 주가 흐름을 보시고 또 내일도 주가 흐름을 보시고 이 종목이 좀 흐름이 이상하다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을 기억하시면 거의 맞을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주식을 사라 마라 하는 입장에 있질 않아 가지고 더 디테일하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어찌됐건 이 정도 말씀드렸으면 이 종목을 보는 그 안목이 조금 달라질 거예요. 이제 이 강의를 들으시고 난 다음에 이 종목을 잘 관찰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되나 이것도 한번 연구를 해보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좀 낌새가 이상하긴 합니다. 좀 수상해요. 자, 지금 늦은 시간인데요. 간단히 ES큐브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